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입니다. 골로새서 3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7쪽에 있는 골로새서 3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18절부터 21절 말씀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멘. 예, 오늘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날이지만은 우리의 가지고 있는 신앙의 열정이 이 무더위를 더 시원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지난주에는 이제 부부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20절, 21절에 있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이건 십계명에도 얘기가 되어 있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자식으로서의 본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도 그것이 주 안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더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 저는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사실 드리기가 힘든 게 참 저는 저희 부모님한테 항상 불효자식 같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참 힘이 듭니다. 항상 해야 되지, 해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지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항상 부족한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부분은 우리가 공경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미 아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은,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약속 있는 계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축복을 그대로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좀 더 21절에 있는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함께 얘기하고 있는 이 부분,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라고 하는, 십계명에서는 사실 부모를 향하여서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라는 계명이 사실은 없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보내면서 가정에 대한 어떤 교훈을 하면서 항상 부모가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아비들을 향하여서, 부모님들을 향하여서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녀가 사납게, 자녀가 화를 내도록, 분노하도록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조금 더 그 시대적인 상황을 가지고서 이 본문을 해석을 하자면은, 지금도 그런 부모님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습니다만 자녀를 마치 자기 소유물처럼, 자기의 복제물인 것처럼, 자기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통해 가지고 이 자기가 할 수 없는 거를 이 자녀를 통해서 이루어내려고 자기의 어떤 소원을 성취해주는, 대신해주는 대상으로서 자녀를 혹독하게 다루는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마음에 안 들죠. 자기 자신이 마음에 안 드는 것 이상으로 자녀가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너무 불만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혹독하게 대합니다. 아이들에게 매를 드는 것은 기본이고, 아이들을 향하여서 막 엄청난 요구를 하는 것을 떠나서 마치 가치 없는 존재인 것처럼, 또 그 당시에는 자녀가 많았지 않습니까? 첫째한테서 기대가 없으면 둘째, 셋째, 넷째 계속해서 그 기대가 내려감으로 통해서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낙심하는 마음이 생기도록 하는 것, 이것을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오늘 권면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것 말고도 오늘날 이런 자녀 양육에 대해서 너무나 관심들이 많기 때문에 TV 프로그램 보면은 너무 잘 나옵니다. 자녀를 양육할 때는 이렇게 해라, 금쪽이는 이렇게 대해라, 이런 것들을 얘기하다가 보니까 강대상에서 선포되는 것보다 혹시 유튜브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저희도 가끔 자녀 양육과 관련해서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아멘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 신앙인의 어떤 부모로서 자녀를 양육할 때 어떤 부분이 중요할까, 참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두 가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는 어머니의 기도고요, 하나는 아버지의 훈계입니다. 항상 잠언서에도 그렇고 말씀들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또 신앙의 조상들의, 우리들의 선조들의 말을 얘기 들어보면은 항상 어머니의 기도, 아버지의 훈계, 이게 어떤 자녀들의 가는 길에 있어서 큰 힘이 되고 기준이 되고, 그리고 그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세우는 큰 기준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첫째는 어머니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작년에 이제 제가 10계명에서 6계명에 5계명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렸던 이야기입니다. 어떤 한 권사님의 얘기인데요. 권사님이 그 기도에 대한 성경 공부를 들으면서, 그 기도에 대한 설명을 들을 때 이제 어떤 이런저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가정에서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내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붙들고, 아, 나도 우리 집에다가 골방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셨습니다. 성경 공부뿐만 아니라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도 그 말씀을 하시니까, 아, 내가 이 말씀을 실천해보겠다라고 해가지고 집에 와서 자기 골방을 찾아봤대요. 집이 요즘 다 거의 아파트고 주택이다 보니까 골방이라는 게 사실 없습니다.
그래도 좀 방 개수가 많은 데들은 좀 잘 안 사용하지 않는 방을 갖다가 특별히 골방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뭐 그런 형편 되는 사람들이 몇이 있겠습니까? 이분도, 이 권사님도 집에 돌아가 보니까 평수가 그렇게 넓지 않은 아파트에서 자기 골방 찾는 게 너무 힘들더랍니다. 나 혼자만 쓸 수 있는 곳 찾아봤더니 딱 한 군데가 있더래요. 자기 남편도 안 오고 자기 자녀들도 절대 오지 않는 장소가 딱 한 군데가 있더랍니다. 거기가 어디냐? 싱크대 바로 앞에. 싱크대와 식탁 그 사이. 절대 남편도 오지 않고 자녀들도 오지 않는 자기만 이용하는 공간이 딱 거기더랍니다. 아, 여기가 내 골방이다. 여기가 내 골방이다. 라고 하셔가지고 권사님이 남편 출근시키고 애들 이제 학교 보내고 난 다음에 항상 그 자리에다가 방석을 깔아놓고 기도를 하셨대요. 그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여기가 내 골방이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딸아이가 평소보다 집에 오는 시간이 너무 늦는 겁니다. 학원 마치고 친구들 만나고 오느라 늦을 수 있지만은 뭐 종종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근데 그날따라 이제 엄마들은 또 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애가 나갈 때의 뒷모습을 바라보는데 조금 불안했거든요. 늦는데 늦는데, 아, 늦더라도 문자는 오는데 문자도 안 오고 또 그런 날도 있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조금 다른 날보다는 조금 더 늦게 이 딸아이가 들어오더랍니다. 권사님이 야, 너 늦으면은 문자라도 해야지 왜 문자를 안 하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딸아이가 그냥 말도 안 하고 이 권사님 품에 팍 안기더니만 막 엉엉 우는 겁니다. 엉엉 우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권사님이 이렇게 등을 두들겨 주시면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 진정할 때까지 기다려줬답니다. 한참 울고 난 다음에 딸아이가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자기가 오늘 사실은 아침에 학교를 가려고 했던 게 아니래요. 가방을 보여주는데 가방 안에 책은 하나도 없고 옷이랑 이런저런 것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부모님한테 얘기는 안 했지만은 학교에서 거의 왕따였대요. 친구들이 자기를 외면하고 괴롭히는 친구도 있고 이게 너무 힘들고 자기 혼자 당하고 있는 고통을 누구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너무 힘드니까 에이 그냥 이 현실을 위해서 도망쳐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날 아침에는 작정을 하고서 아예 그냥 그렇게 옷가지들을 챙겨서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방을 들쳐매고 이 대문을 나서는데 대문을 나서면서 뒤돌아보는데 뭐가 보이냐면은 그 싱크대와 식탁 그 사이가 딱 보이더래요.
우리 엄마가 오늘도 내가 가고 난 다음에는 저기서 기도하고 있을 텐데. 이 아이가 하루 종일 바깥에 막 다니는데 그 생각밖에 안 들더랍니다. 엄마가 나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 텐데 저기서. 그래서 이 아이가 막 학교를 안 가려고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일단 학교는 갔고 학원은 땡땡이 치고 그리고 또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돌아다니다가 결국에는 집으로 들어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머니 입장에서는, 권사님 입장에서는 한편으로는 기가 막히지만은 한편으로는 아, 내가 이 가정에서, 이 골방에서 기도를 했더니 자녀가 하나님 앞에 이 기도 가운데로 돌아오고 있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이 드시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 가운데 혹시 여러분들 골방이 있으십니까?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장소가 있으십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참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저는 우리가 우리 가정 내에서 기도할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새벽 기도 끝나고 돌아가시면은 자녀들이 부시식 일어나면서 다 압니다. 아, 엄마, 아빠 지금 새벽 기도하고 왔구나라고 뻔히 다 압니다. 그런데 우리는 들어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학교 늦어 빨리 밥 먹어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잔소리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애들은 생각을 하는 게, 아, 교회 가서 새벽 기도하면 잔소리하는 것부터 배워오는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어머니는 항상 교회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 우리 아버지도 어디로 가든지 기도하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요, 자녀들이, 가정 일원들이 살다가 보면 힘들죠. 공부를 하다가 직장에 다니다 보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그 기도 때문에, 그 기도가 우리 가정 가운데에 방패가 되는 것이고요, 악한 영들의 전투 가운데서 그래도 우리를 죽이지 않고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가 그런 기도의 부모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의 훈계입니다. 이건 제 얘기인데요. 제가 신대원 1학년이 끝날 때쯤에, 1학년 끝날 때쯤에 제가 이제 전도사 사역을 시작하겠다라고 지원서를 제출 이렇게 냈습니다. 제출을 했는데 몇 군데에 이렇게 냈는데 두 군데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면접을 보라고요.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접 보러 가기 전에 저희 아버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제 아버님이 그래도 목회를 하셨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또 아버님에게 당연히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그러면서 또 사역하는 데 있어서 이제 시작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어떤 아버지의 말씀을 한번 듣고 싶어가지고, 아버님이 그때 좀 멀리 계셨거든요. 아버님께 전화를 드려가지고 아버님 이제 면접 보러 오라고 해가지고 면접 보러 갑니다 라고 하니까 아버님께서 어떤 교회냐고, 어디에 있느냐고, 교회 규모는 어느 정도 되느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그래 일단 면접 보고 와서 거기서 오라고 하면 가고 오라고 해야지 가는 것이 일단은 면접 보고 꼭 기도하고 그렇게 하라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아버지께서 이 세 가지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네가 앞으로 부교역자 전도사 생활을 하면서 이 세 가지만큼은 꼭 기억하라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담임 목사님 말씀에 반드시 순종해라. 그리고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너는 담임 목사님 편에 서 있으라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혹여나 담임 목사님께서 명백하게 실수하셨고 잘못이 있더라도 그것하고 절대 상관없이 너는 반드시 담임 목사님 편에 대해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이 가기 싫어하는 곳으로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가기 싫어하는 곳으로. 큰 교회 가서 사역하면은 물론 경험도 쌓고 이런저런 대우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전도사고 배우고 있는 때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사례비 제대로 못 받더라도 공부하는데 무슨 돈이 필요하냐고. 돈 필요합니다, <laughs> 여러분. 학자금 등록금 내야 되고요. 저도 먹고 살아야 되고요. 책도 사야 됩니다. 근데 제 아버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야, 학비는 가족들끼리 어떻게 하는 거고 책은 도서관에 다 있고 먹을 거는 하나님께서 까마귀 실어서 다 보내주실 거니까 또 그렇게 기도하면서 능력 키우는 게 더 낫지 않느냐고. 그리고 네가 만일 정말 사례비도 제대로 못 주는 교회 가가지고 가서 네가 시골 같은 시골에 그런 나이 드신 분만 거의 있는 교회 가서 네가 사역을 한다고 치면은 그곳에 있는 분들이 너한테 사례비는 못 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너를 위해서 기도할 거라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절대 무시하지 않으실 거라고 아버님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면접 보러 가는 데가 규모가 작지 않은 교회였거든요. 한 1,000명 정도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거기 주일학교 고등부 사역자를 뽑는다라고 해서 가고 있었는데, 아, 여기 떨어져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여기는 가면 안 되겠다. 아버님 말씀하시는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이 아니니까 난 여기 떨어져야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런데 면접 안 가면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거기 계시는 담임 목사님 부르셨으니까 일단 순종은 해야죠. 예, 첫 번째 원칙을 <laughs> 어긋나면 안 되니까 가서 면접을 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떨어지려고 했냐면은 소신껏 대답을 했습니다. 질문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소신껏 대답을 하는데 정말 너무너무 소신껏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요, 제 그 지원 서류 말고 다른 분들도 있었어요. 사실은 뒤에 더 있었습니다. 제가 봐도 한 몇십 명 더 남은 것 같더라고요. 그거를 탁 덮으시더니만은 이번 주말부터 출근하실 수 있으시죠? 그러면서 이번 주말부터 그냥 나오시라고. 예, 저는 떨어지려고 소신껏 얘기했는데 목사님은 그게 마음에 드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지는 못했습니다만 늘 항상 마음 가운데 가기 힘든 곳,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항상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길만 갔습니다. 셋째는 뭐냐 하면은 남들이 하기 싫은 일을 너는 절대 거절하지 말고 자원해서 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람들 눈에 잘 드러나지 않고 귀찮은 일이고 그런 일들, 그러더라도 결국 교회 일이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람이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인정받고 얼마나 좋냐고. 그러니까 교회 일할 때 절대 사람 눈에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네 눈을 들이지 말고 무슨 일이든지 남이 싫어하는 일, 귀찮아하는 일이 있으면은 너는 솔선수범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전화 통화하신다든지 말씀을 하실 때에 너 더 기도해야 된다, 너 말씀 더 묵상해야 된다, 인터넷 보지 말고 절대 보지 말고 성경 말씀 한 구절이라도 더 보라고, 더 기도하라는 말씀도 계속 하시지만은 앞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가 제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사역자로 지내오는 데에 있어서 하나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기준이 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다 제가 훌륭하게 만족스럽게 하지는 못했지만은 항상 그 세 가지가 제 사역에 있어서 경계가 되고요, 기준이 되어가지고 지금까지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전하게 사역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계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 가운데 주 안에서 기뻐하심을 따라서 훈계가 필요합니다. 훈계가 없는 자녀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말씀 가운데 은혜를 받고 깨닫는 바를 따라서 우리 자녀를 믿음 가운데 훈계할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가정이 사랑으로 하나 되는 믿음의 거목, 믿음의 모델, 축복의 모델, 우리 세대의 언약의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갈 우리 정말 민족의 지도자들이 우리 세대의 자녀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부모가 양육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종의 이야기, 한 권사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해야 될 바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런 마음들을, 우리의 생각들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가정을 살리는, 하나님 보호할 수 있는 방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깨달은 말씀을 통하여서 훈계하는 그런 모든 말씀들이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앞으로 말씀 가운데 주님 앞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축복과 능력의 은혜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깨워주시옵고 말씀으로 세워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더 세워져 나갈 수 있는 축복의 믿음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감사의 예물과 일천번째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건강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의 앞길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옵시고 좋은 대학에 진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고난의 끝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한 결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강한 팔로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부흥을 하여 주옵시고 새로운 일꾼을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작년 여름 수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늘 보호를 깨뜨려 하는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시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선한 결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먼저 기도할 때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먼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미국에서 모든 일정들을 마치시고 지금 귀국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빡빡한 스케줄 또 시차 적응 때문에 몸 회복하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또 도착하시면은 저녁에 이렇게 도착하시고 난 다음에 내일 모든 오전 예배, 저녁 예배까지 말씀을 증거하시고 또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숙면하게 해주시고 체력이 빨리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대를 보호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말씀 전하시는데 조금 더 지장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작년 여름 수련의 말씀을 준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붙드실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또한 우리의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여 살아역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이 새벽에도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기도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한 담임 목사님 미국에서 사랑 아버지 일정들을 다 마치시고 이제 귀국하고 계시는데 아버지 하나님 안전으로 끝까지 함께 동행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 목사님의 체력이 빨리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미국에서의 그 빡빡한 스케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시차 적응 아버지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몸이 피곤할 수밖에 없는데 아버지 하나님 비행기 동안에서 주무셔야 되는데 더 말씀을 또 생각하시면서 아버지의 성도들의 영적으로 깨어있기 위해서 또한 작년 예루살렘의 은혜의 말씀을 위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비행기 안에서 말씀을 준비하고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그 체력을 회복시켜 주옵시고 승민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내일 주일 말씀들을 전하시고 이 말씀 모든 예배를 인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더 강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하심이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장년 예루살렘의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계를 사냥하라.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시는 가운데 능력과 은혜의 지혜의 말씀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목사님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서, 가정을 위하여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아버지 자라나는 우리 미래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옵시고 하나님 크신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축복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